네, 사랑하는 두란노 성경교실 시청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어, 저는 서울 송파구 잠실 석촌호수 앞에 있는 강남중앙교회를 섬기는 장찬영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벌써 에베소서 말씀이 열 번째까지 왔네요. 오늘 열 번째 말씀은 남편과 아내는 이렇게 라고 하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오늘 에베소 육 장 중에 오 장의 후반 말씀을 나누고 십일 강, 십이 강의 육 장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말씀이 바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 말씀으로 구 강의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기서의 세월이란 말이 하나님의 시간, 시간을 구속하라. 그래서 여기서의 시간은 바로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시간은 뭐죠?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인 카이로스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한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세월을 그저 세이브하는 그런 아끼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구속적인 삶을 살아라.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를 잊지 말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우리 지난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말씀 보면은 오 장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 다음 말씀이 뭐냐 하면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해라. 개정 성경에는 이해하라고 나왔는데 이전의 개역 성경에는 분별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분별하라가 바로 히브리 말로 또 헬라어에서 나온 카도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카도시라고 하는 말이 cut off, 잘라내라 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을 구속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시간에 불필요한 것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들을 과감하게 용기 있게 잘라내야지만이 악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과 순결한 삶을 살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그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 우리가 보통 술을 많이 드시는 분에게 뭐라고 말하죠? 술 좀 잘 조절해 보세요 라고 얘기하지만 이미 만약에 알코올 중독자가 된 사람에게는 술을 적당히 드세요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도박에 중독 걸린 사람에게 도박을 적당히 하세요 라고 얘기하지 않죠. 어떻게 말하죠? 술을 끊어라.
도박을 멈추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카도시입니다. 카도시라는 것은 적당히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내 인생의 중심이 돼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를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목사로서 가장 많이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장례 예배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과 교우들, 가족들의 부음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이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합니다. 아마 주님 앞에 가는 당사자도 내 삶이 이것밖에 안 되나 아쉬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표에 나는 맞춰 살고 있는가? 그럴 때 주님이 언제 부르셔도 주님 감사합니다. 잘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사람은 오늘이라고 하는 마지막 날을 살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뜻으로 분별함을 받은 사람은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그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 받으라. 술 취해진 이 땅에 살기 위해서, 악한 이 세상에 살기 위해서 오직 한 가지가 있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지만이 우리가 분별해서 cut off, 잘라낼 것을 잘라내고 온전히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전제 속에서 이제 사도 바울은 교회의 교회됨, 바로 성령 충만은 어디서 나타나야 되냐? 바로 그것이 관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의 시작인 이십일 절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이죠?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경외한 사람은 서로 간에 복종하는 순종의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가리켜서 관계의 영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만의 영성이 좋으면 안 됩니다. 거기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관계 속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이 어디 있냐? 바리새인과 제자들의 질문에 천국이 너희 안에 있다. 이 말은 내 마음이 아니라 among you, 너희 가운데, 너희들 가운데 천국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인과 교인 사이에, 남편과 아내 사이에, 부부와 자녀들 사이에, 그 안에서 천국이 이루어지는 관계 영성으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바로 오늘 첫 번째는 남편과 아내 사이에, 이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이 말씀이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먼저 남편 된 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시죠.
아내들이여, 자 먼저 아내들이죠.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은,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는데 그것을 주님께 하듯 하라. 왜냐하면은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되는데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됨과 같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보면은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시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니라. 여러분 이제 확장되고 있죠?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이 변증법적인 논리 속에서 바울은 바로 이 부분이 차별의 부분이 아닌 남편이 혹은 아내가 일방적으로 복종하는 관계가 아닌 그리스도가 교회에, 교회가 그리스도에 붙어 있어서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듯이 바로 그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영적 질서의 의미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이 부분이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고 하는 말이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고 당연히 순종하라고 하는 의미를 알고 있지만 이것이 사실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 조건도 달 수가 있습니다. 남편이 남편다워야 내가 순종하지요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것이 이치에 맞지 않습니까? 남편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그렇게 아내를 유린하고 힘들게 하는데 심지어 어떤 사람은 구타까지 하고 폭력을 쓰는데도 내가 그 남편에게 복종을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러한 우리는 이성적인 질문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말씀에 대해서 당신은 로마의 그 시대 속에, 고대 로마 사회 속에서는 여성의 인권이 없었기 때문에 이 여성의 인권이 철저히 무시된 가운데서 당연히 여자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고 하는 그것이 오늘날까지 오는 것은 시대착오적인 그런 발상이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다 무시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바로 아까 처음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처럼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의 아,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은 이것이 차별이나 혹은 강압적인 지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질서 가운데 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질서 가운데, 즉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로서 교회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자신을 희생했듯이 이 말씀에는 남편도 아내가 아내와 가정에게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된다, 그렇게 희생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전제가 깔려있는 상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조건 아내가 됐기 때문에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도 당신은 아내니까 나에게 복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에는 남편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신 것처럼 당신도 아내와 가정을 위한 희생이 전제되어 있는 질서적인 삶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다라고 하는 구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갈 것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대한 이 성경의 대전제는 한쪽만이 우수하고 한쪽만이 복종하도록 강요하고 강요를 받는 것이 아니라 피차에 서로 간에 복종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전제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에 복종하라. 그리고 첫 번째가 아내된 자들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남편된 자들이요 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나의 말씀만 그냥 따가지고 여자는 이렇게 아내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말씀을 온전히 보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은 전체적인 context, 배경을 가지고 보는 것인데 피차에 복종해야 된다. 그리고 피차에 그리스도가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했듯이 당신도 그런 가운데서 먼저 서로 간에 섬기고 순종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제가 우리 교회에서도 설교할 때 저희 교회에서도 제가 이 예화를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넘은, 그래도 어느 정도 살지 않았습니까? 그 부부들에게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 사랑장이죠. 거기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무려 열다섯 가지의 동사들이 나옵니다. 그 오래 참고라든지 온유하며라든지 인내하며 뭐 이런 말씀 중에서 가장 힘든 동사가 어느 동사입니까? 그리고 가장 안 되는 동사 혹은 가장 상처가 됐던 동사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가장 많은 대답이 바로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라는 동사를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이것은 무례히 행하기도 하고 무례히 행하다 보니까 상처를 받고 이것이 남편이든 아내든 이것이 오늘날 얼마나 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그런데 왜 무례히 행할까? 그것은 바로 그 남편 사람을, 아내 된 사람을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당연하게 여기니까 마치 내가 함부로 할 수 있는 존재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제가 어느 날 그 결혼한 그 커플이 있는데 와서 이제 marriage counseling, 결혼 카운셀링을 한번 해달라 그래서 시간을 내서 두 시간 정도를 같이 이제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었냐면 둘이서 한번 어느 정도 시간을 정하고 존댓말을 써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한 몇 년을 연애했는데 그 연애하면서 결혼까지 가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것이 너무 쉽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둘이 서로 사랑하지만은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뭐 나하고 결혼 안 하면 누구랑 하겠어. 그러다 보니까 말이 쉽게 나가고 피차간에 반말도 막 하다 보니까 나중에 욕까지 하게 되는 경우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존댓말을 한 다음에 다시 어떠냐고 피드백을 들어봤습니다. 놀랍게도 존댓말을 한 다음부터 관계가 부드러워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죠? 당연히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례하게 여기지 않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의미로 본다면 오늘 이런 우리가 부부 관계 속에서 중요한 것이 당연한 규범으로 여겼던 그 당시에 바로 이 로마의 그 고대 로마 그리고 헬라 문화 속에서 이 말씀이 얼마나 충격적이었을까요? 피차 복종해야 된다. 당시 실제로 이 고대 로마 시대의 헬라 문화 속에 있는 그 자료들을 보면요, 남자들은 여자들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일종의 애를 낳는 어떤 도구로 혹은 쾌락을 요구하는 대상으로만 여겼던 거예요. 그러니 남편들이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고 아내도 그런 남편을 사랑하고 하는 것이, 이것이 그 당시로는 말로만 그랬지 그렇지 않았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서로 피차간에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를 인격적으로 대하는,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서 그렇게 희생했듯이 라고 하는 말씀은 충격적으로 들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헬라 문화나 로마 문화 속에서도 아내를 두고도 많은 첩을 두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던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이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아픔을 경험했겠습니까? 실제로 이것은 이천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였던 백 년 전에도 똑같았습니다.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면서 가장 큰 고민이 뭐였냐 하면 첩의 문제였습니다.
양반이든 상놈이든 모든 남자들이 조금만 여유가 생기면은 아내가 아닌 사람을 가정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서 자녀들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여러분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 우리가 지금 한 가정을 이루고 아이들을 행복하게 하고 도란도란 가정을 이루는 이런 모습을 이룬 것이 불과 얼마 되지 않습니다. 지금에도 얼마나 가정적으로 아픔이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천구백 년도 초 중반까지도 한 남자가 아내를 두고도 여러 명의 사람을 거느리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 오늘 와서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가정이 올바로 세워져야지만이 복음이 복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주께 하듯 하라. 아내된 자들이여 남편에게 순종하는데 주님께 하듯 하라. 그 주님이 교회를 위해서 희생했듯이 당신도 그러한 마음으로 남편을 섬겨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피차가 아니니까요. 두 번째는 남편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팔 절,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자, 그래서 남편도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데 이 아내 사랑하는 것을 자기 몸을 사랑하듯이 하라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역으로 말하면 자기 아내에게 무례히 행하고 자기 아내를 쉽게 생각하고 심지어 때리고 폭력을 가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그렇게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삼각논법인 바로 논증법적으로 그리스도가 교회에 속해 있고 교회가 그리스도께 속해 있듯이 남편과 아내는 각자 다른 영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를 통해서 무엇을 하고 아내는 남편을 통해서 무엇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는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한 몸이요 한 영혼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놀랍게도 어, 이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여러분, 아이가 머리가 이 둘입니다. 이게 이제 신화적인 비유니까요. 이게 뭐 끔찍한 비유보다는 이 신, 신화적인 비유인데 머리가 두 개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랍비끼리 모여가지고 얘기가 붙은 것입니다. 이 아이가 두 사람입니까? 한 사람입니까? 몸이 하나니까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은 머리가 둘이니까 둘입니다. 그랬을 때 이 한 랍비가 나오더니 이 한쪽의 머리를 때리니까 이 옆에 있는 이 한 아이가 한 머리가 그 아이가 아픈 표정을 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다라고 하는 예화가 있습니다. 이 예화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끼리 만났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것. 그래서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것을 바로 자기 자신같이 사랑하고, 바로 이것이 바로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인간관계가 하나님 안에서의 모든 남편과 아내가 평등함을, 역할이 다를 뿐 그 존재가 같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보면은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자, 여러분, 남자나 여자나 남편이나 아내나 역할은 다를지 몰라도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본질적으로 하나임을, 한 영적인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당시 로마 제국은 불평등적인 구조로 지탱하는 사회였어요. 자기 나름대로는 아주 잘 만드는 법이 있고 문화와 철학을 통해서 유지된다고 생각했지만은 전쟁을 통해서 잡아온 노예들의 노동력을 기본으로서 세워졌고, 여자와 아이들은 철저하게 무시하면서 모든 방면에서 남자와 아버지와 남편에게 우선권을 두었던 불공평한, 불평등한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지금 바울이 남편 된 자여 아내 된 자여, 에베소라고 하는 헬라 도시에서 가장 대표적인 그 도시를 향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들어간 데마다 바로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이, 평등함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래서 복음은 충격인 것입니다. 복음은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구원받아야 될 죄인임을, 그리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 필요한 은총의 대상임을, 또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동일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안에서 한 존재임을, 복음 안에서 평등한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이 교회와 그리스도라고 하는 관계 속에서 이것이 바로 교회와 그리스도의 비밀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말씀이 그래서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이유는, 남편 된 자가 아내 된 자가 그렇게 서로 섬기는 이유는 교회를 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서 거룩하게 하시려는 것이며, 남편과 아내 된 말씀에 교회와 그리스도를 접붙이면서 그것이 바로 거룩이란 단어.
깨끗하게 하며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 한마디로 말하면 가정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와 교회의 비밀인 거룩과 순결이라는 것입니다. 거룩과 순결은 모든 가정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힘들고 어렵죠. 오늘 이 시대가 또한 그렇고, 남편의 모습을 보고 아내의 모습을 볼 때 우린 연약함을 느끼고 불만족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가 교회를 향해서 복종했듯이 바로 거룩과 순종이라고 하는, 거룩과 순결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것을 비유적으로 말한 것이 뭐냐? 물로 씻고 성막에 들어가는 제사장이 물두멍에서 그들의 부정한 손을 씻고 주님을 만났듯이, 그렇게 남편은 아내를 주님처럼 사랑하고 주님처럼 복종하고 섬기는 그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줬듯이 오늘 너희가 바로 교회를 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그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주님이 친히 씻어주신 것처럼 우리가 배우자를 통하여 무엇을 얻고자 함이 아니라 그의 연약함과 그의 약함을 씻어줄 때 비로소 그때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다 죄인인데 우리가 어떻게 거룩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깨끗합니까? 그러나 그를 주님의 마음으로 씻어주고 그를 주님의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이 있을 때 피차간에 서로 복종하고 피차간에 서로 섬겨주며, 아내 된 자들은 남편 앞에 남편을 순종하는데 주님께서 하듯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내가 주님께 순종하듯이 그 마음을 가지고 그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안아주고 포용해주고 불쌍히 여겨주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피차간에 아버지의 마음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같은 사랑도 지나가고 누군가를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결혼의 지위를 통한, 결혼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 그런 결혼은 사실은 그때만 가능할지 모릅니다. 이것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어느 순간인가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피차간에 사랑해주고 복종해주며 그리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가정은 바로 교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비밀은 거룩과 순종입니다. 그리고 이 가정이 살 때 교회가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 바울이 말한 이 거룩과 순결의 귀한 아내와 남편된 모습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말씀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ARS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